뭐야! 야, 수영장, 수영장 들어간 것 같아, 지금. 아. 편하게 웃지 말라고. <laughs>
수줍게 웃어봐.
아니, 한국 스타일 그리고 에이바헤어 뭐 이런 거 다 말해도 안 듣다가 와타시 이러면은 그때 본다?
어, 어, 그, 그게 먹히나 봐요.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요일 오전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원래 저희 출발이 여덟 시 십 분 비행기였는데 연결편 지연 도착 예정으로 어, 출발이 아홉 시로 좀 늦춰졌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도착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른 시간에 제가 와본 것도 좀 처음이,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네요. 잠깐, 어디로 가야 되지? 여덟 시 십 분 거였는데 아홉 시로 바뀌었어. 오늘도 제 여행 메이트는 제 친동생 지혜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른 시간에 진짜 사람 많다, 그치? 도쿄를 가는 이유는 거기에 있는 에이바 헤어에서 머리를 좀 하기로 했습니다. 에이바 헤어 원장님이 저랑 친분이 있기도 하고 여행도 갈 겸 가게 홍보도 조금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가 이렇게 동생이랑 가게 됐습니다. 비행기 타기 전에 화장하고 탔습니다. 지금 내 얼굴은 애터. 드디어 신오쿠보역에 도착했어요. 신오쿠보는 도쿄에서 유명한 한인타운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지하철에 너무 사람들이 많은데요. 다음번에 내려볼게요.
久保、新大久保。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注意ください。
원장님이 마중 나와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신오쿠보 이제 역에서 개찰구를 통과하면 원장님이 아마 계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어, 카메라 뭐예요?
아, 네. 그거 보고 찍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저를요?
네.
와. 네, 저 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와.
짐 제가 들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가시죠.
네. 원장님을 만났습니다. <laughs> 여기가 신주쿠잖아요. 어, 구.
그죠?
일요일인데도 사람이 많다. 여기, 여기서 가깝죠?
네, 여기에요.
샵.
바로 여기에요.
여기 사거리 나와서 전단지 해도 되겠는데요?
응, 응.
아! 에이바헤어. 좀 더 가까이서 찍어야겠다. 에이바헤어. 드디어 도쿄 에이바헤어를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번 제가 오늘 머리 시술 해보도록 할게요. 응, 됐다. 아이고. 여기 에이바헤어 오니까 제가 안녕하세요. 와, 일본에 있는 에이바헤어를 지금 <laughs> 너무 신기하다.
다들 한국 분이신 거예요?
아니요, 한 명만.
아, 너무 이쁘세요. 얼굴 나와도 괜찮아요?
아, 네, 괜찮아요.
또 유튜브.
유토, 하지메마시테. 하지메마시테. <laughs> 응.
이 유튜브는 한국에서 있었어요.
네.
그래서 한국말 좀 할 줄 알아요.
아, 아, 진짜요? 요로시크 오네가이시마스. 디자이너 분이신 거예요? 세 분 다?
네, 설명 이제 네, 네.
똑같이 다 디자이너 분이시고. 다 한국에서 교육을 받으신 적은?
네, 받았죠. 연수 갔다 왔고 한국.
아, 네.
그렇거든요.
어, 저 근데 머리가 지금 묶고 와서 이렇게 엉망인데 괜찮을까요?
어, 괜찮습니다. 레이어가 좀 있네요.
네. 레이어드 컷을 했어요.
음, 사실 지금 기장에서 웨이브로 들어가면은 레이어가 많잖아요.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요. 이 앞머리 사이드 뱅 내고 헤어라인 커버하는 걸로 해서 레이어드 십팔 방울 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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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하셨어요?
이거 넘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이 개월 정도 됐죠.
어, 원래 한국에서만 쭉 하시다가 어때요? 육 개월 되셨는데 외롭진 않으세요? 아, 원래도 여기 친구 많으셨어요?
네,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외롭진 않아서 그 대학생 시절에 이제 친해진 친구들, 한국 대학, 한국, 아, 한국인데 이제 친구들이 유학으로 먼저 오고
음, 여기 왜 친구들이 많아요? 한국 대학. 네. 아, 그래도 도쿄 친구들이 많으셨나 보다.
뭐 그런 것 같아요. 도쿄 쪽으로.
다
저도 저도 깜짝 놀랐어요. 왔는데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아, 근데 되게 여리여리하신데 손의 힘은 되게 강하시다.
아, 그래요?
네, 진짜 손 힘은 되게 강하시다.
<laughs> 미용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팔힘이 일본어는 잘 하시는 편이에요.
와, 잘 못해요. 아니, 뭐, 아, 못해요.
<laughs>
그냥 단어 몇 개.
와우!
미용사분들이 펌을 잘 못 마신다 그런.
연화를 잘 못 보는 거죠. 이 약에 대한 지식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네.
아,
연화가 못 보니까 컬이 잘 안 말리고 일반 펌으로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열펌을 하면은 사실 손상이 좀 더 일반 펌보다 작, 적고
아, 그래요? 일반 펌은 하는 과정은 어떻게 방법이 달라요? 열 펌이랑?
열펌은 이렇게 약을 먼저 바르고 작용을 본 다음에 헹궈요.
네.
수분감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그 열감으로 해서 이제 들어가는 거고, 일반 펌은 이제 약이랑 같이 동시에 들어가요.
아,
약을 발라놓고 모양을 만든 다음에 중화로 마무리를 하는.
듣기만 해도 확실히 열펌이 더 손상이 덜 가긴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손질법도 다르고.
음. 한국인 분들은 열펌을 되게 잘 아시잖아요.
여기는 좀 생, 생소한 거죠.
음,
그거 잘할지 안, 못할지를 겁이 나니까 안 하시는 거죠.
음. 그러면 에이바 헤어 도쿄 신오쿠보점에 있는 일본인 디자이너 분들은 이렇게 귀한 기술을 알게 되는 거니까.
네, 그쵸. 아, 그럼요. 이 친구는 한국에 저희 학동역 쪽에 아는 원장님 계세요.
네. 네.
그 원장님 미용실에서 일 년 근무를 했었어요.
아, 한국 미용실에서요?
네, 한국 자격증도 있어요.
오. <gasps> 와.
그래, 그래.
손해와 같네.
그럼 진짜 열펌을 잘하시긴 하겠다.
응, 응.
이걸로 잠시만 찍어주세요.
선생님, 저 물 좀 쉬었어요.
어, 죄송해요. 좀 닦아드릴게요.
괜찮습니다. 뭐야! 아, 네가 여기 왜 있어? 야, 선생님! 선생님, 야, 코에 물 들어갔잖아! 많이 들어갔어. 눈 빨개졌다. 여기다 발랐네. 아, 야, 수영장, 수영장 들어간 것 같아, 지금. 아, 돼요.
아, 이거, 이거 묶어드릴게요.
아, 그쪽 꺼주시라고요. 저 나가 계세요. 야, 카메라 좀.
어, 아, 네.
아,
괜찮으세요?
어.
너 갑자기 왜 살아난 거야?
좀 기분 좋아지신 것 같은데.
잘 화장도 다시 해야 되잖아.
똑같아, 하나하나 다.
뭐? 시계 들어왔다.
그니까.
어, 그, 약 들어간 거 아니겠죠?
어, 안 들어갔어요.
다, 다 헹궈, 헹궈, 예.
괜찮습니다. 케어까지 좀 예쁘게.
네. 아, 이 친구도 케어 좀 부탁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음.
어, 눈을 못 감겠다. 손님이 이렇게 눈 뜨고 있으면 부담되지 않아요?
그래서 가리죠. <laughs> 이게 가끔 이제 뜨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끔 쳐다보고 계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아예 계속.
어.
음, 이상한 애들이 많아요.
아. 오, 네.
괜찮아요?
컬 이쁘게 잘 됐다.
<laughs> 말리실 때는 이제 전체, 전체 다 말려주시고 앞으로 말려주실 건데 어차피 컬 들어가 있어서 막 안 꼬아도 되거든요.
마음에 들어요. 네네네.
꼬우면은 얘네가 많이 말려요.
어.
앞머리는 드라이하고 마지막에만 그루프 해주시고 원하시면 이렇게 넘기셔도 괜찮아요.
네. 너무 이뻐요.
괜찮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거는 원장님께서 직접 만드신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게 non-wash라서 씻지 않고서도 머리를 샴푸를 하지 않고서도 소량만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촬영을 했는데 동영상이 안 켜져서 그럼 다시 지금 머리를 할 수 없어요. 본인이 한번 직접 한번 시연을 해보시겠어요?
네. 네.
아니, 여기, 여기.
음.
이만큼만 바르면 되나요?
네네.
이만큼만.
음.
음.
오, 향이 너무 좋다, 진짜.
응.
향수 같아.
계속 만지면 만질수록.
어, 진짜. 여기 번, 번, 번들번들해. 여긴 푸석.
하시고 샤워하신 다음에 좀만 물기만 털어서 발라요.
네.
음.
바른 다음에 그리고 이게 조금밖에 그리고 이게 조금밖에 안 쓰잖아요.
음, 랩부터, 랩부터. 네.
저거 하나 사면 거의 일 년 써요, 혼자서는.
진짜 요만큼만 하니까 가성비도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맞아요. 가성비가 좋고 좋은 걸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모두의 헤어 케어 샴푸, 트리트먼트, 워터밤 이렇게 세트로.
パーマにしますか？
어떤 파마 하고 싶으세요?
약간 너무 잔잔한 톤 말고 좀 붉은.
음, 그는 음, 음.
細かくない。あんまり。
앞머리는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앞머리 그 사이드 백.
サイドは
네.
ここは流れる。
음, 네.
ここに切る。
네.
<laughs> 야키토리를 시켰는데
양념이 안 짜고 맛있다.
괜찮아, 생각보다. 우리 후쿠오카 갔을 때는 양념이 짰잖아. 근데 여기는 닭똥집, 삼겹살, 그리고 이거 닭 껍질, 이거는 닭 날개인데요. 음, 음. 와, 양념 이렇게 잘해?
응.
음, 어, 양념 너무 좋아. 약간 교촌치킨에 간장 치킨.
간장. 맞아, 맞아.
먹은 음식 중에 제일 베스트는 닭껍질. 아니, 도쿄에서.
아. 근데 먹은 게 편의점 음식밖에 없어.
음, <laughs> 맞아. 아니, 여기서도 뭐 많았잖아. 자, 오늘도 저희가 가져온 이 고춧가루, 마법의 고춧가루를 삼겹살에 뿌리고 겨자 소스를 위에 얹었습니다. <gasps> 너무 잘 보여. 이 카메라 너무 좋다. 와.
맛있어?
음. 아, 겨자 소스가 맛있네.
어, 소스?
겨자. 음. 먹어봐. 이게 진짜 최고야. 전남이 돌리러 갑니다. 한국식, 한국 스타일 미용실입니다.
韓国美容강, 어, 네.
뭐라고 해야 되죠?
韓国スタイル
한국 스타일로 미용실을 비오시트.
美容室. 韓国スタイル美容室です.
그렇게 속상하게 웃지 말라고. <laughs>
<laughs>
아니, 한국 스타일 그리고 에이바헤어 뭐 이런 거 다 말해도 안 듣다가 私 이러면은 그때 본다?
어, 어, 그, 그게 먹히나 봐요.
응.
어, 오, ごにんぐらい。
스타일이에요.
とにかく何がとにかくもう多分おっさん臭い。